네가 좋아, 너무 좋아, 모든 걸 주고 싶어.
트랜스젠더 맞아요. <laughs> 지금 쌩얼이라 다들 헷갈리셨나보다. 트린생 아니고 트랜스젠더 맞아요. 잠깐만요. 기다려. 다 하고 봐야지. 지금 보면 나도 트랜스 안 같아. 미안해. 좀 보기 역겨우면은 한 10분만, 한 20분 있다 와. 지금 나도 내 모습 보고서 미안해 죽겠어, 진짜. 여제 오빠 안녕하세요. 나한테 여제 오빠라고 한 거 아니지? 왠지 좀 발음상 여제 오빠라고 한 것 같아, 왠지. 여제의 오빠가 아니고 여제 오빠? 나한테 오빠라고 한 건가? 뀨뀨님이 너무 지금 혼란스러우셨나 보다. 어떡하지? 아. 오바이트 소리시면 봉지 귀에다 대고 오바이트 하면서 보세요. 청담이 언제 왔니? 또 뭐라고 할 것이 너? 또 김종사 얘기할 것이 너? 얘는, 예, 너네 누나도 원래 쌩얼은 다 이렇게 생겼어. 나만 이런 줄 알아, 이렇게. 여제님, 오늘은 선우용여 닮았어. 진짜 다행이다. 라파파님이 구독, 어머! 어머, 구독. 라파파님, 구독 감사합니다. 이런 얼굴에다가 세상에 구독을 해줬어. 나중에 내가 적나라한 쌩얼 사진 하나 선물로 줘야겠다. 아주 초자연적인 거 있어. 이 콧구멍 다 보이고 막 그런 거.